<laughs> 모든 유저들을 다 털어내는 중이라 건강해진다는 뜻인가요? 건강해진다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아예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면 건강해지는 게 아닐까? 왜냐면 이제 건강해질 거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암세포도 세포잖아. 그러면 모든 세포가 사라지면 건강해진 게 아닐까? 무슨 채팅을 싸가지 없게 쳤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내가 어제 먹었던 아침도 기억을 못하는 사람인데. 어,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냥 만 원을 받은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용돈을 또 감사합니다. 머릿속에 시제 말고는 없다고? 아니야. 아, 여러분도 있죠, 당연히. 하. 팩트는 징징대면 잡힌다는 거임. 근데 맵은 쓰레기라는 거임. 아니 진짜. 심지어 선방이야. 바로 캐슬 쳐버리기. 에평은 캐슬 좋죠. 외부 캐슬 진짜 좋지.
One friendly remaining.
어, 총소리가 이상해! 총소리가 이상해! 아, 이래서 매칭이 안 잡혔구나. 아, 진짜 게임하고 싶어요. 아, 씨, 진짜 게임하고 싶어요. 게임을 못하겠어. 팩트는 레식은 건강해지고 있다라는 거임. 자, 이 녀석들 지금 캅칸 들고 클래시 들고 어떻게 해서든 지금 대응하려고 하고 있죠.
To insertion. Down to five seconds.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사실을 이제 이번 라운드에 알게 될 겁니다. 온다. 어이구. 아, 그러게. 이거 끝나면은 우리 팀 네 명은 다 끌 거 아니야, 시즈. 아, 이건 또 매칭 잡히면 또 얘네랑 잡힐 거 아니야. 아, 게임 어쩌노 이거. 아, 진짜 하고 싶어요. 아니, 왜 서렌 안 눌러? 핵을 잡아두려고 서렌을 안 했다고? 무슨 소리예요, 씨발. 그 국산 게임들 보면은 개발자들이 와 나와서 막 진짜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야. 근데 그런 뭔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아니, 화가 나는 게 뭐냐면 뭐 한다고 낸 게 이거예요. 뮤트 프로토콜 재탕하기, 스킨 재탕하기. 이게 뭐 한다고 낸 거야. 아니 진짜 미쳐버리겠네. 뭐 할 건데? 야, 근데 케이디가 칠십이면은 잡을만 하지 않냐? 야, 칠십이면은 야, 에이아이도 칠십이면 와, 이 새끼는 핵인데 싶겠다. 칠십이면은 씨발 우리 엄마보다 나이가 많잖아, 킬뎃이. 왜 안 잡냐고. 님들, 연장 총열의 수직 어...
뭐지? 아닌가? 아, 일단 아닌 것 같거든요? 아닌 것 같아. 어. <clears throat> 제 방송 보고 브론즈에서 다이아까지 올랐다고요? 진짜로? 브론즈에서 다이아를 가셨다고요? 내 방송을 본 다음에? 진짜? 아, 진짜, 진짜 이거는 신뢰가 안 되면은 닉네임 한번 알 수 있을까요? 왜냐면 내 간판으로 걸고 싶은데? 이거는 내, 내 방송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현수막 달고 싶은데? 내 방송의 자랑 이러면서 달고 싶은데? 그 강의 영상 다 보고 레지나님도 보고. 잠시만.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너 내 방송만 봤다며. 왜 갑자기 뭔가가 붙어? 아니 완전 씨, 이 녀석 푸시, 아니 이 녀석 푸시하는 게 그냥 뭔가 이상한데? 왜 이렇게 빨라?
You located a bomb.
뭐야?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아? 아니 심지어 디퓨저를 들고 저렇게 뛰었는데 그냥 혼자서 세 명을 다 잡아버려. 디퓨저 칼락이 냈어. 코끼리 스킨이야. 잠시만요. 따라가 볼게요. 저, <laughs> 저도 재현이 영상, 영상 보고 카퍼에서 카퍼로 올랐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괄목할 만한 성장이네요. 역시 제가 도움이 됐다니 다행입니다. 카퍼 사에서 카퍼 오로 한 단계 숫자가 올라갔어요. 레벨업까지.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니 순수 재현스쿨 출신 중에서 최대 성장을 이룬 사람이 누굴까? 뺀작했어. 아, 투바랑이구나. 뭐야, what? 밴딧이 저렇게 죽는 거 봐서는 그냥 애들이 뉴비 같은데? 그지? 상대가 좀 뉴비 같아. 리플레이 봅시다. 게임을 이렇게 의심하면서 해야 되나? 어디까지 병들은 거야? 여기서 또 드론 안 걸리냐? 아니, 뭐, 이거는 상대도, 이거는 <laughs> 상대가 웬만치 바본데, 이건?
Bomb located by attack.
아, 모르겠네. 아니야, 아, 뭐, 아니, 이것만 봐서는 모르겠어요. 확정을 못 짓겠네. 아니, 아니야. 이에스피라고 확정을 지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러쉬를 박은 거잖아. 그냥 뭐 드론 안 보고 했을 수도 있지. 팩트는 나는 이제부터 샐러드를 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 개, 개맛 없는 샐러드를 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와, 아니 불비 총 상태 봤음 방금? 수평 연장임. 불비총의 수평 연장. 와, 이거 진짜 쉽지 않은 선택인데? 님들 불비총 있잖아요. 방패를 달면 반동이 달라지는 거 아시나요? 반동 안 줄어들어요. 네, 수평 수직이 달라져요.
Found a bomb. Location and defuse it.
반동이 되게 이상해져.
뭐야? 여기 왜 있어? 제가 분명히 기숙사 창을 열어놨거든요? 뭐야, 이게 머리야? What? 기숙사 창문을 열어놨는데 여길 누워있다니. 이 녀석 잘하는데. 아론이 부상이야. 막다 쳐줘. 야미. 와, 저거 존나 아플 텐데 연장이라. 이디디 밟고 사망할 것 같은 블랙비어드면 개추. 방금 뭐죠?
Eliminated.
방금 얘 왜 미로, 미리 쏘지? 뭐해? 아까 불비가 누구, 누구였지? 얘였나? 양키죠. 자, <laughs> 한번 일라만 관전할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니, 왜냐면은 일단 기본 배경에 기본 스킨이고, 아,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할게요. <laughs> 아니, 너무, 아니, 왜냐면은 죄송합니다. 제가 한 번 당해가지고, 아니, 컨텐츠 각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laughs> 한 번만 할게요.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기본캠 위치도 잘 몰라. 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확정을 못 짓겠다라고 해야 되나? 이거 보고 핵이, 그러니까 핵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거를 확정을 못 짓겠어. 아, 모르겠나. 아, 왜 이렇게 씨. 아, 얘가 색안경 쓰고 봐서 그런가? 색안경 쓰고 봐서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 어, 미치겠네. 그러니까 aim을 갖다 대는 거 보면은 완전 newbie거든? 근데 있을 법한 곳을 prefire 하는 것도 맞아. 그래서 그 두 개가 조화가 안 되니까 미쳐버리겠네. <laughs> 그 두 개가 안 어울림. 그러니까 서로 안 어울리는 걸 하고 있어. 영레펠 차고에서 머리 빼꼼 안 보이나요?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차고 창까지 붙어야 됩니다. 계단에서 안 보여요. 달리면서 쏘는 거? 거기까지 간다고? 안 그래도 되지 않을까? 안 그래도 게임 유리한데?
Secure the bombs.
와, 내가 공사해야 되네? 내가 공사하기 싫은데? 아, 카이드가 있구나. Nice.
여기 shield 어때? 노테를 가려주는 shield. 강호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뭐 제 할 건 아니고요. 어 뭐야, 둘 죽었어. 개꿀. <laughs> 클목 갈 거지. 기다려 기다려. 갈 때까지 기다려. 지금.
You have been spotted.
왜 안 죽어? 님들 이거 왜 안 죽음? 야!
따라란 따라리라라.
아 이거 aim 나만 이상해? 아니 진짜 미치겠네. 님들 이거 aim 나만 이상함? <laughs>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아 쟤 또 왜 저기다 셀라 붙여? 저 십 분도 뭐야? 아니 게임 돌아버리. 왜 또 왜 발에 다시 쳐? 아니 aim 되는 데를 봐. 아니 왜 창문을 안 대고 왜 자꾸 벽 뒤를 조준해? 아 나 밀어버리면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니 드론 신경도 안 쓰잖아 봐봐. 아닌가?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neutralized.
아니겠죠? 아니여야죠? 예. 물어보자고요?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아 너무 어려운데? 굉장히 고난이도 문제라서 부검해보자고? 근데 이거 완전 그 newbie 계정이라서 부검하는 게 의미가 없어.
Op four has located the bomb. Get ready to engage.
아, 아 진짜. 아, 이 사람도 못 쐈는데 좀 더 잘 쏠걸. 아, 프로스트 그 샷 때문에 그런가? 그냥 걔 죽일걸 그랬나? 새끼 핵 맞는데요? 새끼 핵이네! 어, 새끼 핵이네! 아니, 씨, 어쩌지? 아니, 리가 없네, 진짜. 아, 미치겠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진짜. 아니, 리가 없지, 그래.
Alive.
아니 아까 그 불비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라니까. 맞다니까. 그 새끼 핵이야. 강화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Op four has located a bomb.
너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이 새끼야. 어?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어? 넌 어디서 맞는지 모르겠지. 너 왜 벽 보냐고 자꾸. 어? 너 어디 보냐고 자꾸. 왜 이렇게 이상한 데를 봐. 하지 말라고. 왜 자꾸 벽 보냐고. 어, 이 새끼 풀었네? 어, 또 죽어 너는. 뒤졌어. 아니 얘 뉴비 얘기라 그래. 뉴비라서. 지금 하는 것만 봐도 알잖아. 얘 뉴비야. 팀 킬 풀었죠? 또 죽어 너는. 후딱 딥시다. 어 잠시만, 쟤 막아줘야 되는데? 이거 막아야 돼. 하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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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이디디. 뭐, 뭘 샵이야. 아니 양심은 있어라. 핵 쓰고 나서 죽이니까 샵이 이러고 있네? 양심도 없어 이 새끼는. 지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도 우리가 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와 하는 거 봐. 얘는 그 굉장히 일반인스럽게 하고 있는데? 샤비가 욕하는 거예요. 세 판 했나? 세 판 했는데 두 번 만났지? 일단 세 판에서 세 판은 안 만났네? 팩트는 레식은 건강해지고 있다라는 거임. 옛날이었으면 세 판에 세 번이었어요. 많이 건강해졌네. 핵도 유저가 없어지면은 결국 핵도 사라지지 않을까? 어차피 매칭이 돼봤자 핵끼리 만나잖아. 그냥 한번 물에 넣고 끓이자. 어, 그럼 되겠네. 살균 시즈 어떤데? 오, 괜찮은데? 살균 시즈 좋은데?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